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칼 표면에 보시면은요, 여기 지금 홈이 이렇게 파져 있잖아요. 여기 이런 칼들 보시면은 이게 왜 홈이 파져 있냐면요, 이게 단순히 그냥 장식의 용도가 아니라 칼로 사람을 이렇게 탁 찌르면은요, 이게 안 빠진대요. 사람 피부가 칼 잡아가지고. 근데 이렇게 홈을 파놓으면은 그쪽으로 이게 피가 빠지기 때문에 공기가 들락날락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공간을 만들어 실용적인 용도에서 저런 식으로 만든 거예요. 네, 이쪽을 보시면은 여기 있는 칼들은 이제 몽골 지역의 그런 유물들이랑 칼들인데요. 이렇게 장식이 잔뜩 들어가 있는 거는 주로 이제 장군들이나 아니면 고위층들이 사용했었던 예전에 그런 칼들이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젓가락이랑 단도를 한 세트씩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말 위에서 식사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식기 세트를 가지고 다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그릇, 국을 받아가지고 건더기를 건져 먹을 때 젓가락을 사용하거나 말린 고기를 이제 잘라서 먹을 때 이런 이제 단도를 꺼내가지고 썰어 먹게 되는 거죠. 여기 보시면은 이쪽 칸에는 이제 장식용 단도들이 쭉 있어요. 그래서 칼 표면에 있는 거는 사람들이 다 직접 이렇게 표면에 다 새긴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별이랑 초생달을 이렇게 지금 표면에다가 새겨놨잖아요. 주로 그 아랍 문화권에서 별이랑 달을 그릴 때 꼭지가 5개짜리 오망성 별과 초생달을 그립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있으면은 아, 저거는 이제 아랍 문화권에서 만들었구나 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쪽은 이제 티베트 지역의 그런 이제 장식용 이제 칼이랑 이제 유물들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단도들 있잖아요. 이거는 우리가 예전에 조선 여인들이 가지고 있던 은장도 있잖아요. 그런 장도의 종류예요. 그래서 짧은 이제 장식용 장도들이고, 가운데 보시면은 넓적한 칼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저거는 머리 밀 때 사용하는, 승려들이 머리를 밀 때 사용하는 그런 이제 칼들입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요, 손잡이를 이제 동물 뼈로 만들었어요. 이런 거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손잡이에다가 사냥, 양의 머리를 이런 식으로 장식해 놨잖아요. 이 뒤쪽에 보시면은, 이 뒤쪽 유리칸을 보시면은요, 여기에 보시면은 표범 얼굴도 이렇게 손잡이에다가 이렇게 해놨고, 여기 보시면 말 머리도 이런 식으로 손잡이에다 이렇게 해놨는데요. 이게 예전에 그 중동 지역, 아니 중동이 아니라 중앙 아프리카에서 유행했었던 양식이에요. 동물 머리를 손잡이에다 저런 식으로 장식용으로 꾸미는 게요.
나왔다고 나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 칸을 이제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재밌는 게 또 오른쪽 가장 왼쪽 끝에 보시면은 지금 물고기처럼 이렇게 매달아 놓은 거 있잖아요.
우와.
이게 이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단도예요. 그러니까 잭나이프죠. 요즘에 잭나이프의 옛날 그 모양이고요.
음.
가운데 보시면은 손잡이가 좀 독특하게 달려 있는 게 있죠. 이렇게 쥐어가지고 약간 격주용 무기의 어떤 처럼 보이는 그런 이제 칼도 있고요. 다음에 여기 그림을 보시면은 이게 가까이서 보시면요, 나비 날개를 한 점 한 점 뜯어서 그린 그림이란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어디요? 아, 이거.
보시면은 나비 날개 문양들이 다 남아있죠, 표면에.
아, 그러네.
그래서 저 그림을 그릴 때 나비가 한 50마리 이상은 더 필요했겠죠. 이렇게 표현을 하려면은.
그러네. 이게 나비 날개로
예, 먼저 이거 칼 만드는 그 영상부터 보겠습니다.
칼 저렇게 만들어.
너무 시끄러워서 멋있지.
칼 저렇게 만드는
네, 보시면요, 지금 불에 달궈가지고 두들기고 있죠.
저 칼을 다 쇠로 만드는 건가요?
그렇죠. 대부분 강철로 만들죠. 뭐 예전에는 뭐 구리로도 만들고 뭐 청동으로도 만들고 그랬는데요. 이제 보통 요즘에 이런 단단한 칼들은 쇠로 만들죠.
그 위에 이제 잡는 것만 이제 그 따라서 나무를 네, 네.
손잡이, 예, 그렇죠. 손잡이 부분만 뭐 동물뼈로 만들거나 나무로 만들거나 이제 그렇게 한대요.
음. 칼도 있어.
지금 아까 방금 전에 저 한번 접었었죠.
네, 네.
비틀고 있어요 지금.
음.
저렇게. 근데 저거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반복해서 작업을 하는 겁니다.
손잡이 만든다고, 손잡이. 손잡이 만드는 거예요, 지금 손잡이?
한번 또 접고 있죠.
칼을 이렇게 만드는다, 아빠.
이게 접은 횟수예요. 이게 횟수를 몇 번 접었다는 걸 체크를 하는 거예요.
아. 칼을 이렇게 만드는 건가 봐. 그냥 일반 불인가요, 그러면?
저게 약간 숯불처럼 해가지고 온도를 많이 높인 거예요. 이게 쇠가 녹으려면은 거의 800, 900도 이상 돼야 되기 때문에.
그 옛날엔 또 저런 숯가지고 하는 건가요?
그랬겠죠? 옛날에도 저기 노프에. 지금 그래서 두들겨다 결국에는 이제 칼 모양까지 만들어가지고 이제는 칼 날을 이제 가는 거예요.
음.
음.
그럼 방패도 만들었었겠네? 그 방패를 보라색 따로 만들었겠지?
아빠 이거
칼 부서지는 칼이 없잖아.
그거 무섭게 그거 사슴 무섭게 봐.
플라스틱 칼도 있을 텐데.
이제 칼날이 다 완성이 됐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손잡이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 또 작업을 하고 있죠.
칼날이
성격 급한 사람한테
손잡이. 저런 칼 하나도 부서지지 않는다.
그럼 그립감 좋기 위해서 약간 그 사용자에 맞춰서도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직접 이렇게 주문 받아가지고 만들 때는 그 사람 이거 손 이게 잡는 것도 해가지고 그렇게 만들어 주겠죠. 가격은 비싸겠지만. 이제 가죽으로 칼집을 만드는 거예요.
갑옷 만들려고 하는데. 왜 갑옷을 안 만들어? 뭐 칼 뭐? 칼? 저것 봐. 저 칼은 뭐야?